마음의 탐심을 버리라. 출애굽기 이십 장 십칠 절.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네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라. 일. 서론 겉으로는 아무 문제 없어 보여도 십계명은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삶의 기준입니다. 그중 열 번째 계명은 다른 계명들과 달리 외적인 행동보다 마음의 상태를 다루고 있습니다. 탐심은 죄의 시작점입니다. 탐심은 단순히 욕망을 넘어 죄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씨앗입니다. 성경은 탐심을 우상 숭배와 동일시하기도 합니다. 골로새서 삼십오. 이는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우리의 마음과 시선을 빼앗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탐심은 시기, 질투, 미움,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도둑질과 폭력으로 이어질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탐심이 자라지 않도록 경계하고 끊임없이 자신을 성찰해야 합니다. 탐내지 말라는 이 말씀은 보이지 않는 마음의 욕망, 남의 것을 부러워하거나 갈망하는 마음을 금지합니다. 겉으로는 죄를 짓지 않아도 마음속에서 탐심이 자라나면 결국 더 큰 죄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계명은 단순히 남의 물건을 훔치지 말라는 소극적인 의미를 넘어섭니다. 탐심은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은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갈망하는 욕망입니다. 마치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처럼 탐심은 아무리 채워도 만족을 주지 못하며 결국 우리 영혼을 병들게 합니다. 우리는 미디어와 사회의 끊임없는 메시지 속에서 더 많이 가져야 행복하다는 유혹에 쉽게 노출됩니다. 남들이 가진 것을 부러워하고 나에게 없는 것에 집중하며 결국 현재 가진 것에 대한 감사함을 잃어버리곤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진정한 만족은 소유에 있지 않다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 본론. 일. 탐심은 마음속에서 시작되는 죄입니다. 하나님은 겉모습이 아닌 마음을 보시는 분입니다. 탐심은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마음속에서 불평, 시기, 불만, 비교를 불러일으키고 결국 죄로 이끕니다. 탐심이란 무엇인가? 탐심은 한자 그대로 탐할 탐과 마음심이 합쳐진 말로 지나치게 욕심을 부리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성경에서는 주로 헬라어 플레오넥시아로 표현되는데 이는 자신이 이미 가진 것보다 더 가지려고 하는 욕심을 뜻합니다. 단순히 무언가를 원하는 욕구를 넘어 하나님보다 물질이나 세상적인 것을 더 사랑하고 그것을 얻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마음을 말합니다. 이 성경적 관점에서 탐심의 특징. 우상 숭배 골로새서 삼 장 오 절과 에베소서 오 장 오 절은 탐심을 우상 숭배라고 명확히 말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대상을 삶의 중심으로 삼고 그것을 숭배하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만족할 줄 모름 탐심은 소금물과 같아서 마실수록 더 갈증을 느끼게 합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가져도 결코 만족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추구하게 만듭니다. 전 오 장 십 절. 모든 악의 뿌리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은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라고 경고합니다. 탐심은 거짓, 도둑질, 심지어 살인에 이르는 모든 죄악의 근원이 됩니다. 하나님과의 단절 탐심은 우리의 눈을 가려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킵니다. 삼. 탐심의 위험성. 탐심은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공동체 전체를 파괴하는 치명적인 죄입니다. 죄의 근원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것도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탐욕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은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고 말씀합니다. 관계의 파괴 탐심은 피를 나눈 형제나 부부 사이에서도 서로를 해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아간의 탐심이 이스라엘 공동체에 큰 패배를 가져왔던 것처럼 탐심은 관계를 깨뜨리고 불행을 초래합니다. 영적 파멸 탐심은 신앙생활을 불가능하게 만들고 영혼을 피폐하게 합니다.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사랑하게 되면 믿음에서 떠나게 됩니다. 불공정함 초래 탐심이 있는 사람은 공정하게 판단하거나 행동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이익과 욕심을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탐심은 하나님이 아닌 소유와 성공, 사람을 마음에 두는 것이며 이는 곧 우상 숭배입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성경 속 예시 아합 왕과 나봇의 포도원 사건. 열왕기상 이십일 장에 나오는 아합 왕과 나봇의 포도원 이야기는 탐심이 얼마나 비극적인 결과를 초래하는지 여실히 보여줍니다. 아합 왕은 자신의 궁궐 옆에 있는 나봇의 포도원을 탐냈습니다. 나봇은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유산이기에 팔 수 없다고 거절했지만 아합 왕은 그로 인해 심히 근심하고 번민했습니다. 이를 본 왕비 이세벨은 악한 계략을 꾸며 나봇을 거짓 증언으로 고발하게 하여 돌로 쳐 죽이고 아합 왕은 결국 그 포도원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사건으로 인해 아합 왕과 그의 집안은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받게 됩니다. 아합 왕의 탐심은 한 개인의 소유를 넘어 생명까지 빼앗는 비극을 낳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탐심이 우리를 얼마나 눈멀게 하고 죄악의 길로 이끌 수 있는지를 경고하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개인 간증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정착에 대한 갈망 속에서의 순종과 감사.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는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늘 마음 깊이 다가오는 계명이었습니다. 저는 선교사로 부르심을 받은 후 한 곳에 뿌리내리고 뼈를 묻고 싶다는 마음이 컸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막 정착하려 하면 선교지를 옮겨야 했고 다시 또 새로운 곳에서 적응해야 하는 일상이 반복되었습니다. 그럴 때면 저도 모르게 누군가 안정된 집과 터전을 가진 모습을 보며 부러움과 탐심이 밀려오곤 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한 곳에 오래 있고 싶어요. 선교지를 옮기고 싶지 않아요. 저의 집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라는 기도가 무의식 중에 입에서 흘러나왔습니다. 어느 날 그렇게 기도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너 있는 곳이 다 내 집이야. 열방이 내 집이야. 그 말씀을 들었을 때 눈물이 흘렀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어디에 있든 그분의 부르심 안에서 머무는 그 자리가 바로 저의 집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순간 그동안 느꼈던 외로움과 정착하지 못하는 데서 오는 불안이 녹아내렸고 다시금 감사의 고백이 터져나왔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고백하자면 여전히 제 안에는 작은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도 작은 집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이 마음이 바로 제가 내려놓아야 할 탐심임을 깨닫습니다. 누군가의 집을 부러워하거나 제 상황을 한탄하는 대신 하나님이 주신 자리와 사명에 감사하며 살아가기로 다짐합니다. 하나님은 정착보다 순종을, 소유보다 믿음을 원하신다는 것을 배워갑니다. 저의 진짜 집은 주님 안에 있고 제 거처는 하나님의 뜻 안에 있습니다. 오늘도 열방을 집 삼아 사는 선교사의 살 속에서 저는 주님이 주신 감사로 살아갑니다. 삼. 결론, 우리의 마음을 지키라. 그렇다면 어떻게 탐심을 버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에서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르거나 굶주리거나 풍부하거나 궁핍하거나 모든 일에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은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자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진정한 만족은 외적인 소유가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에 감사하고 현재의 삶에 만족하는 법을 배울 때 우리는 탐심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일 하나님을 바로 알라. 탐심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생겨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채우시는 분임을 신뢰할 때 세상적인 것에 대한 탐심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 자족하는 마음을 가지라. 디모데전서 육 장 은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고 말씀합니다. 현재 가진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는 마음이 탐심을 이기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삼위의 것을 찾으라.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이 절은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영원한 가치와 천국을 소망하며 살 때 땅의 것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사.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하라. 탐심은 사탄의 유혹이기도 합니다. 끊임없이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순종함으로써 탐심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오. 나눔과 섬김의 삶을 실천하라. 자신의 것을 움켜쥐려는 탐심과 반대로 다른 사람을 위해 나누고 섬기는 삶은 탐심을 극복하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탐심은 모든 인간에게 내재된 죄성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이 탐심을 이기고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만족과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설교를 통해 이 메시지가 성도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지기를 바랍니다. 기도. 내 안에 숨은 탐심은 없는가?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열고 기도합시다. 주님, 내 안에 숨은 탐심을 깨닫게 하시고 오직 주님 안에서 만족하게 하소서. 아멘. 최기쁨.